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세계의 사십팔 개국 보건장관들이 모여 에이즈에 대해 논의하고 채택한 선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런던 선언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화백회의를 주관하였던 귀족 대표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상대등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중국 문학사에 있어서 해화식의 말로 쓰인 소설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백화소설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금융거래와 관련하여 불법재산이라고 의심되는 합당한 근거가 있거나 금융거래의 상대방이 자금 세탁 행위를 하고 있다고 의심되는 합당한 근거가 있는 경우 금융정보분석원장에게 보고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의심거래 보고 제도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한 기업의 특허가 기술 표준으로 채택되면 타 회사들이 그 특허를 쓰고자 할 때 특허권자가 공정하고 합리적이며 비차별적으로 협의해야 한다는 조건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프랜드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증상을 보이다가 패혈증을 일으키는 괴저병의 원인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비브리오 벌니피커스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어떤 범죄나 사건을 해결할 때 나오는 확실하고 결정적인 증거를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smoking gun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하는 모든 가상화폐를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알트코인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인근 지역 거주 노인 인력을 활용한 택배 서비스를 일컫는 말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실버 택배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미국에서 잃어버린 미래라는 책이 출판되면서 세계적인 관심을 끌게 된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환경 호르몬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바그너 극장이 있는 독일 바이에른주의 도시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바이로이트입니다.
Blah blah. Now you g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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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ut it is not not.
역사 문제입니다. 신라의 화랑에게 세속오계를 가르친 승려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원광법사입니다.
Blah blah blah. Now you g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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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ut it is not.
과학 문제입니다. 자기가 만든 창작물을 일정한 조건만 충족하면 불특정 다수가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게 하는 라이센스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씨씨엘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불쾌감을 심하게 느끼게 되는 불쾌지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육십 이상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경기순환을 안정시키고 완전 고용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국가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는 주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케인스주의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I love love you. I I love love you. I I love love you. I I love love you.